암을 이기는 식품이 있다. 과연 이 통에 담긴 식품의 정체는?
현미.
이 현미가 암을 이기는 식품이라고요?
네, 현미는 암의 예방뿐만 아니라 치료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일반 사람뿐만 아니라 암 환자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.
이 현미가 어떤 이유로 암을 이기는 데 도움이 되는 걸까?
우리가 쌀 눈이 도움이 되는 것은요, 그 쌀 눈에는 우리 그 쌀에 영양소의 육십 퍼센트가 들어있어가지고 각종 비타민, 미네랄, 아미노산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영양을 하-, 좋아주면서 바로 노폐물을 내보내면서 면역력을 증대시켜주고요.
어떻게 암에 걸리셨는데 현미를 드실 생각을 하셨어요?
이래 신문을 보다가 그래 현미를 먹으면 좋다 그러길래 먹으려고 이렇게 불어놨더만은 또 현미도 그게 싹이 나더라고요. 아, 이게 정말 아, 살아있는 물체구나. 그래서 내가 먹어야